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예, 여러분들 먼저 화초에 대한, 식물에 대한 정보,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예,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소식, 정보 전할 것은 예, 화초, 식물 왜 자꾸 죽을까? 왜 자꾸 죽을까? 저도 식물 키우면서 예, 많이 죽입니다. 많이 죽이니까 왜 죽는가 그 원인을 분석을 합니다. 찾아봅니다. 예, 식물 키우면서 안 죽이고 키우는 분들 보면은 저는 굉장히 존경을 합니다. 그분들을. 근데 안 죽이는 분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봐요. 아무리 전문가라 할지라도, 아무리 경험이 있는 분이라 할지라도 식물을 오랫동안 키우다 보면은 죽습니다. 안 죽으면은 그거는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자면은 사람도 태어나서 일평생 언젠가 때가 되면은 하늘나라로 갑니다. 예를 들어서 노안이 돼서 나이가 많이 먹어서, 아니면 교통사고나, 아니면 암이나, 아니면 사고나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때가 되면은 하늘나라로 가듯이, 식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식물도 여러 가지 형편이, 조건들이 맞지 않으면은 죽는다. 그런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왜 죽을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일단은 첫째는 제일로 큰 것이 제가 죽이는 원인 중에 하나는 어, 물을 안 주어서, 물을 늦게 주어서, 제 경험입니다. 제 경험입니다. 제가 물을 늦게 주거나 안 주었을 경우에 죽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과하게 주었을 때, 과하게 너무나 많이 주었을 때, 아니면은 대부분 저는 안 주었을 때, 그 다음에 병충해도 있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안 해서도 그러고, 여러 가지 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식물을 키울 때 어, 햇빛을 많이 요구하는 식물이 있고 반그늘 식물이 있고 그러잖아요. 예를 들어서 바깥에서 햇빛을 충분히 봐야 하는 식물인데 안에서 계속 오랫동안 키운다. 그러면 그것도 안 되겠죠. 안에서 키우는 반그늘 식물인데 양지, 양지 바른 것에 계속 놔둔다. 그러면 힘들겠죠. 그래서 일단은 안 죽이고 잘 키우기 위해서는 그 식물에 대한 이름을 알고 그 식물에 대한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특성. 재배 온도는 몇 도인가, 주간 온도, 야간 온도, 물을 좋아하는 것인가, 물을 좀 싫어하는 것인가, 물이 중간인가, 그 다음에 거실에서 키운가 베란다에서 키운가, 음지식물인가 양지식물인가, 그 다음에 야생화인가 아니면은 야생화가 아닌가. 야생화 종류는 들꽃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야생, 그 다음에 들꽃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 야생화 부분은 저도 공부를 요즘 많이 합니다. 그 부분은 다음에 더 공부 많이 해서 다루기도 하, 다루기로 하고요. 제가 이번에 소개 또한 좀 이렇게 설명하면서 또 정보를 계속 드리겠습니다. 단지에 전에 제가 이것을 유튜브에 찍은 것을 설명하면서 올렸더니 조회수가 구십사만 회, 지금은 모르겠어요. 조회수가 구십사만 회, 어마어마하게 제가 유튜브 찍은 중에 제일로 조회수가 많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것을 내가 이 앞에 올려놓은 이유는 이상 없이 잘 크고 있지만은 이렇게 오래 키우다 보면은 리치쏘일, 이 막아진 데에다가 단지를 심었는데 이 가라앉아요. 지금 좀 말라 있습니다. 이 정도 일방 뚫린 거 화분이면은 이 정도 말르면 죽습니다. 이 정도 말라 있다면은 지금 이 정도도 이것도 말랐고 이것도 드라코도 지금 말랐고 그래요. 이 정도 뚫린 거 하면 죽어요. 근데 이 맨 밑에 수분이 잔재했기 때문에 그래도 견디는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키우다 보면은 예, 여기가 리치 soil이 가라앉아요. 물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가라앉은 것들을 rich soil을 보충하겠습니다. 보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물도 물론 지금 말라서 물을 줘야겠지만 이렇게 한 손으로 감싸고 이 밑으로 내려간 부분 푹 꺼졌, 꺼졌다고 그럴까요? 내려갔다고 할까요? 물을 주니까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새로 흙을 넣어주면은 영양분도 이 흙 자체에 있기 때문에 보충이 되고, 그 다음에 보기 싫잖아요. 너무나 내려가니까. 그래서 영양분도 보충할 뿐더러 그 다음에 너무나 내려갔기 때문에 흙을 보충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것도 이것이 율마죠. 율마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 그 다음에 관음죽, 관음죽은 이 새끼 옆에 가지들이 두 그루를 심은 것 같은데 옆에 세 가지들이 지금 한 나무에 세 개, 세 개 정도, 평균 세네 개 정도 옆에 가지들이 올라와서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올리겠습니다. 나중에 분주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분주, 포기 나누기 해도. 자, 옆에 뿌리 나리고, 그래서 이것도 내려갔기 때문에 soil이 내려갔기 때문에 rich soil을 보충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해다 보면은 보충해 주세요. 자, 이렇게 보충해 줍니다. 보충해 주고 이 옆에 있는 고무나무도 굉장히 이쁘게 잘 컸습니다. 전에 이것을 물꽂이 해서 뿌리를 내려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다 백 퍼센트 이제 soil이 들어가서 큰 건데 굉장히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soil이 조금 내려갔어요. 물을 주니까. 그래서 soil을 이렇게 보충합니다. 그 다음에 그쪽으로 돌아가서 드라코 한번 보겠습니다. 드라코도 굉장히 쏙 들어갔어요. 밑으로. 벌써 응? 이 정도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soil을 보충합니다.
물을 줘야 되는데 soil을 보충하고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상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 그러면은 새로운 흙도 영양도 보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흙 자체에도 영향이 있지만 부족하게 되면은 화초용 전용 이제 비료를 위에다가 주어서 내려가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렇게 보충하고, 보충하고 지금 전에도 말씀드리지만 어, 페트병도 있네요. 페트병도 이 하트 호야인데 굉장히 뿌리 보이시죠? 물을 내가 충분히 줬어요. 건강하게 잘 커요. 이 매달아 놓으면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너무 잘 크기 때문에 분갈이를 좀 더 <laughs> 빨리 해야겠더라고요. 조그만 이게 화분이 적은 것들은 이 상태로 한동안도 괜찮겠지만 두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제 앞에 있는 리치쏘일, 이 리치소일이면은 막아진 단지, 막아진 페트병, 막아진 냄비, 막아진 주전자, 막아진 장화, 막아진 것 모든 것들은 이 리치소일만 있으면 화초로 재배가 가능하다는 것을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계속 제가 유튜브로 올려놓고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이 soil을 주문해 주세요. 다른 사이트도 있지만은 제 유튜브를 보고 다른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근데 판매처가 달라요. 저는 유튜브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상담해 드리고 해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저한테 주문을 해 주셔요. 왜 물어보니까 soil 산지에서 물어봐야 되니까. 근데 다른 사이트 사가지고 물어보기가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같이 그쪽에서 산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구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굉장히 감사드려서 soil 구입하는 분들에 한해서 선물을 직접 농사진 것, 어떤 때는 다육이, 어떤 때는 접난, 어떤 때는 로즈마리 허브 돌아가면서 여유 있는 것들을 제가 하나씩 넣어 드립니다. 리치소일은 현재 육 리터와 이십 리터와 오십 리터가 있는데 주로 이제 적은 것들을 많이 사용해 주셔요. 큰 거 뭐 오십 리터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육 리터, 이십 리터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물주로도 많이 이렇게 많이 구입해 주시더라고요. 굉장히 감사드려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이랬다가 이렇게 흙을 넣었을 때 이 끄트리가 뾰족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물을 이렇게 서서히 주시면 돼요. 이, 이게 일 리터짜리인데 일 리터 하나 더 줘도 이거는 한 뭐 두 개 정도, 최하로 두 개, 두 개 내지 세 개 줘도 될 것 같아요. 하나를 일단 일단 하나를 내가 전부 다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줘, 줘도 끄떡이 없어요. 일 리터 두 개 줘도 끄떡이 없을 것 같아요. 하나 더 줘도. 그래서 또 하나 또 여기다가 물만은 다 줬고, 여기도 관음죽에다가 이놈 하나 다 주겠습니다.
예, 여기도 한 이 리터, 여기 물주로 두 개 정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단지가 좀 크니까, 그리고 많이 말려 있으니까 물 줄 때 마른 상태를 수시로 관찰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떤 분들은 나무 젓가락 꼽아 놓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식물 상태를 보고 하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이 단지가 잘 의외로 생명력이 강하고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쪽에 고무나무도 이놈 하나 다 줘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서서히 여기도 주, 주어서 이놈은 절반만 주고 이따가 좀 더 주기로 하고, 드라코, 드라코도 이쁘게 잘 커요. 이쁘게. 이따가 soil을 더 보충했습니다. 여기다가 이놈을 여기는 두 개, 세 개 줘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 이렇게 soil을 한번 좀 이따가 더 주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물을 줘봤는데 조를 시키는 분들도 있고, 예, 지금 soil 막아진데 여러분들 감, 구멍, 단지 구멍 뚫지 마세요. 모든 생활용품을 저는 화분으로 한번 써보시라고. 물론 막아진 것도 판매하긴 하는데 집에 있는 생활용품을 버리지 말고 재활용해서 화분으로 이쁘게 키워보라고 이 리치쏘일 가지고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홍보를 해드립니다. 이 시간 이렇게 soil로 심은 것, soil 넣어서 부족한 것 물 주고 이렇게 있다 정보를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 하면은 여러분들, 어, 식물 안 죽이고 잘 키우는 방법, 아까도 종종 말했지만 햇빛이 필요하고 뭐 물, 아니 수분, 오케이, 온도, 통풍 등등 여러 가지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많이 올려드립니다. 자꾸 이렇게 제가 올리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 나보다도 어떤 분들은 식물이 더 박사가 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무쪼록 저, 저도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연구하고 배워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